확인체크 266번 연립부등식 얘가 해가 요게 된다고 합니다. 요거부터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됩니까? 4보다 오른쪽 6 이하다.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자, 요거부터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 0보다 크다. 얘부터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2하고 4가 되는 위치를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안쪽 바깥쪽 0보다 크니까 바깥쪽이 돼야 돼요. 자, 이제 요것의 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X, X, 6하고 A가 나올 텐데요. 여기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다 플러스 A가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 여기에 위치는 6하고요. 위에 위치는 마이너스 A인데요. 6이라는 위치를 먼저 찾아주고요. 6이라는 위치를 찾아주고 얘가 어떻게 돼야 돼요? 왼쪽으로 가야 됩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까? 요 그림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이렇게 왼쪽으로 가야 돼요. 일단은 요런 그림이 나와서 요거의 해가 형성이 됐죠. 요 해가 이렇게 형성이 됐고 마이너스 a라는 위치가 봐야 되는데 지금 얘는 지금 어떻게 돼요? 안쪽이에요? 바깥쪽? 안쪽이죠? 안쪽이니까 a가 이쯤에 있어줘야 된다 이거죠. 마이너스 a가 이쯤에 있어줘야지만이 돼요. 여기 있어주면 여기 겹치는 부분이 또 생겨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 사이로 들어가야 돼요. 맞죠? 아니면 요까지 오면 안 돼요. 여기만 된다 이거죠. 얘를 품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a가 어디서부터 2서부터 4까지 사이에 있고요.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는지 확인해보자. 얘는 어차피 들어가는 놈인데요. 여기 있어도 얘는 들어가고 얘는 안 들어갔으니까 가능해요. 그 다음에 여기 위치에 있어도 4라는 위치에 있어도 얘는 들어갔지만 얘는 안 들어갔으니까 가능합니다. 그래도 어차피 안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요런 해를 갖겠다 이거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a, 아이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2 부도방향 거꾸로 a 부도방향 반대로 해서 마이너스 4. 요 답이 나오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등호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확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거를 생각 못 해주면 이 문제는 못 풀어요.